봐봐. 아래 그림에서 어, 선분 씨오랑 선분 씨오랑 선분 디오가 직각으로 만나고 있대. 자, 그리고 각 디오비, 자, 요만큼은 각 에이오씨, 이만큼의 두 배래. 아, 근데 우리 각 에이오씨를 이제 구하는 게 문제다, 그치? 그래서 여기를 엑스도라고 할 거야. 자, 이만큼은 여기에 두 배니까 여기는 이엑스도라고 한번 해볼까? 자, 근데 이만큼을 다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되니까 x랑 구십 도랑 이엑스 도까지 더한 게 백팔십 도 이렇게 되는구나, 그치? 그래서 얘랑 얘랑 동류항이야. 삼 엑스. 자, 그 다음에 구십은 이렇게 넘어가 볼게. 그럼 마이너스 구십이 될 테니까 계산해서 플러스 구십 도. 그러므로 양변을 삼으로 나눈 x는 삼십 도라고 나오겠지. 이해가 되겠어?
네.